잘 때렸는데 안 들어갈 수 있다. 슛은 때렸는데 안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아직도 담아두고 있냐?
맞다.
지난이 봐. 바로 잊어버리잖아.
난 바로 있는다.
아까, 아까 그거 잊어버렸다 벌써.
근데 우리 팀 아니다. 손발이 당연히 안 맞지.
어, 손발이 안 맞아서 그런 거 맞냐?
맞다. 록바, 록바 형 패스가 약간 느렸어.
아씨, 그냥 때릴걸. 저도 느렸, 느렸, 느렸다는 소리 들을 바엔 그냥 때려버릴걸.
아,
아, 원래 내, 내 마인드면 때리는데 요새 내가 좀 많이 이타적으로 하는데 안 되겠구먼. 다 때려버려야겠구먼.
아, 나도 다 때릴 거다.
나도 다 때려버려야겠구만.
다 때려버리자. 우리 다 그냥 그저 다 때려버리자. 가자. 자, 왔다. 또 여기 또 쪼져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빠져나갔어?
<laughs> 팀 바꿔가면서 있는 거 아니야? 아, 나눠서 하나 보다. 그냥 세 명이네. 세 명이다, 세 명.
아, 맞네.
이거 지면은, 지면은, 이거는 쫑 해야 된다, 이거는. 나이스.
아,
저분 도르트문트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저기 아저씨님 저희 팀 맞아요.
누구야?
케이오알 아저씨.
가비.
아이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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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왜 이렇게 빨라? 얘 엄청 빨라.
에이아이 맞아, 저거? 씨,
어, 맞아. 쪼, 맞아. 쪼 에이아이야.
겁나 빠르네.
육 번이요.
어, 육 번 겁나 빠릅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야, 살려라. 어, 나 끊길, 끊길 각인데? 어, 아닌가? 어, 씨. 살았다, 살았다, 씨.
나이스? 다시. 까비.
오케이. 뺏었다. 응?
어.
아우, 까비.
아,
그렇죠. 안 돼.
다시.
화낸다. 세워주면 화낸다.
어, 뭐야.
어?
어, 나한테 왔네, 공기.
나이스.
나이스.
그,
아, 거기 세워 또 못 넣으면 또 화낼까봐.
그래서 나는 약 안 차고 줄 거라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laughs> 절로 가버렸어.
어, 그러니까, 저도 록바님이 찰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놀랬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컷. 이러면 선생님, 대, 용병 첫판 오셨는데, 공이 잘 안 가겠는디?
아!
까비?
아,
아이고, 까비.
아, 이건 잘못 때린 거예요, 그냥.
아,
아, 이번, 이번에 잘못된 거다, 그냥.
다 봤다.
아까운 게 아니다.
<laughs> 잡았다.
나이스.
아이고, 나, 까비, 까비. 나이스. 아이고.
낀다. 어, 까비.
어, 아이고.
아, 발을 내밀었어야죠.
나이스, 어.
나이스, 사면이 백업.
나이스.
와, 씨.
뭐야?
<laughs>
떠넘기기다.
천원기.
어?
아.
어, 어.
아!
<laughs>
슈팅 맞기. <laughs> 어, 어.
아. 막 때려, 이씨. 다 때려.
난장판이구만, 아주.
다 때려, 이씨.
이 내 얼굴에 맞았어.
<laughs>
아, 까비.
어, 어, 아이고.
왜 어디다가 주는 거야?
어?
나 콜 안 했잖아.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어, 야, 야, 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링게.
오, 나이스. 오.
어, 저쪽이 아니, 빨간색 줬어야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아,
와, 엄마.
어? 거의 던져졌는데, 막. 아이고.
아,
와, 저기 걸리네.
까비.
또 멘탈 지켜라.
안 되네.
어, 아, 저, 어,
까비.
어, 까비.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바로 뺏기네. 그냥 받아주지도 않는단 말이야. 나이스. 개판이야.
개판이요? 그냥 개판 대 개판으로 가는겨. <laughs> 개판 대 개판으로 가는겨.
아이고. <laughs>
나이스 컷. 어, 개판이요.
아, 예. 예.
근데 조졌다. 약간 잡고 가야겠다. 너무 조졌다.
이러다가 한 골 먹히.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역시. 이게
아,
아이고.
컴퓨터, 컴퓨터 공격했으면은 모르는데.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개판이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볼 한번 끌고 주려고 그랬는데, 터치를 못 해버리네, 캐릭이. 나이스. 아, 나이스.
어이.
아이, 까비.
엉망이요?
아주 엉망이요.
어? 알았어. 제대로 한다.
<laughs>
아, 지금까지는.
뭐, 한 손으로 했냐?
공에서 하는 것처럼 한다.
내가 볼 때 제일, 열, 제일 열심히 했어, 지금까지.
아이고.
아!
지금까지는 한 손으로
아!
어.
했다는 거요? 개판이요?
엉망이구만.
통해서 이렇게 하는구먼.
공에서 하는 것처럼 한다, 씨.
공했어.
왜 안 맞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나이스.
아, 너무 개판이야.
자, 자리고 뭐고 없구먼. 바로, 그렇지.
아이고, 아.
아유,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번만 드리블 칠 걸 그랬네. 아.
자, 잘 따라 붙었네. 아무튼, 나이스.
아, 이건 일단 한 골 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불안한데.
음.
아이고. 아, 아. 됐다. 아이고.
됐다, 그럴까? 자, 차분하게 만들어 봅시다.
나이스.
왔다.
그렇죠.
나이스.
앞에.
진짜, 진짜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나 콩에서 하는 것처럼 한다 그랬지.
아, 아, 아주 엉망이야.
<laughs>
콩에서도 이렇게 안 하더만.
어? 아니요.
너무 팩복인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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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이스.
한 골 더 넣으면 봉인 해제해준다.
무슨 봉? 하고 싶은 대로.
봉인 해제해준다. 아무 말 안 한다. 한 골 더 넣어. 한 삼 대 영 되면 아무 말 안 한다.
아.
각자 개인기 연습을 하든, 뭘 하든, 아무 말 안 한다. 상대가 인원도 적기 때문에 한 골만 더 넣으면 변수란 없다.
빠밤, 빰, 빰, 빰.
아, 까비. 아, 저 다리 안 걸렸으면 딱인데. 음, 오, 그런, 그런, 그런 거 같더라.
심심하실까봐. 심심하실까봐.
아.
그래서 내가 오 그랬어.
<laughs>
용병을 생각하는 마음 아주 좋았다.
어, 아.
까비.
또 이쪽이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끊었고. 아이고.
나이스?
어?
연결됐다.
음, 역시 콩에서 하는 것처럼 하는구만.
아, 난 들어가실 줄 알았다.
<laughs>
콩에서 하는 것처럼 해버리는구만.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뒤에?
아, 뺏겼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내가 받아.
까비?
아이고. 아.
겹, 링크 겹쳤나 보네.
머리요.
User joined your channel.
응?
어서 오세요. 누가 오셨지?
맛집 되어버렸구먼. 나이스. 어디?
저희가 지금 게임 육십 분이거든요?
아이, 나, 아이고.
저 지금 저거 꺼놔가지고 어찌 모르겠네.
음, 나 볼게, 누군지.
아무튼 누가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음, 모나님 오셨네. 제가 지금 수비 자리밖에 없어요. 나이스.
음, 센백하고 풀백 한 자리, 아니다, 풀백 양쪽 다 있, 아, 풀백 다 있다.
아, 까비.
센백밖에 없구나.
센백 자리밖에 없어요, 지금.
입니다.
아,
협의.
헤드!
어, 왜 나한테 안 걸려, 이거. 딱 위스는 좋았는데.
아니야, 흩어져.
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문화 문화님 풀백인데 왜 왜 안 돼?
음. 아, 예, 예.
센백밖에 없어, 없어서 그런가?
아, 아 그러시네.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뺏었다.
나이스. 아이고, 아, 가비.
가셨나? 계시네. 문화님이 풀백 자원이에요?
그러면
선늘님?
저분 저분 풀백 센백 다 하세요.
그럼,
풀백 센백.
근데 왜 안 된다, 안 되겠다 하시지?
아 근데 센백은 그 약간 아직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정쩡해서.
그러니까, 그러면은, 저희 센백 해도 되는 자원이 있으니까, 풀백으로 해갖고, 일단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오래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일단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하셔가지고, 풀백으로 오시고, 탕코가 센백으로 가면 되니까. 나이스. 그래서 주고 갈게.
음, 음.
어, 앞에.
아니요, 아니요, 저희, 아니, 아니요, 저희 어차피 괜찮아요.
네.
아, 몰라, 때려.
음, 나이스.
나이스.
아몰랑 박아.
나이스.
어, 이건 콩에서 이렇게 하나 보지?
아, 허, 허, 허.
아, 아직 반도 안 보셨는데.
갑자기 팔굽혀펴기라네.
응. 아니, 콩에 한 오백 퍼센트 보여주는 거 같네.
<laughs>
이거 콩에서 이렇게 하면 걔 칭찬받는 거 아니야.
못, 넣- 못 넣는다.
<laughs>
건강로.
그래서.
이한보이 뚝배기 잘 가지 않냐?
누구라고 말 안 하겠다.
나이스, 안정적이야.
광신이야.
광신. 아이고.
여기, 오케이. <laughs> 누워서 뺏으시. 나이스, 어이구.
누웠죠?
아,
아이고.
막 때려.
뺏기 누르고 있었는데. 아이씨.
어차피 삼 대 영이야.
아, 봉인 해제네. 마음껏, 마음껏 설쳐라.
한개님 출동.
좋됐다. 그가 왔다. 다시 줄게. 그가 왔다. 다시 줄게.
아, 막 난리 났네. 저기 저 겹치네, 막.
너무 개판이었다.
<laughs> 아니, 어, 아, 이게 이래야 승리는 재밌지.
아이고, 어이구, 큰일 났다.
자, 이제 슈팅 딱 온다고, 이제.
아, 나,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선늘님, 이거, 그, 무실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가?
그, 뭐, 뭐, 랭, 랭킹 올리는 게 선늘님 맞죠?
아니요, 저, 아니, 그럼 괜찮아요. 무실점. 뭐 랭킹이야 뭐, 플레이, 플레이 타임으로 채우면 되니까.
아, 괜찮아요?
야, 저기도 봉인 해제인가 보다.
<laughs> 이상하게 도네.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오, 잡으셨다. 잡이.
나이스.
오, 나이스.
가자. 가자, 링게! 링게 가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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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서 안 가.
공 어디 갔어?
가자, 링게! 링게 가자!
아!
아, 주, 줄 생각 없어. <laughs> 줄 생각 없어. 링게 줄 생각 없어. 응, 못 가, 이래버리는데, 세호가 바로.
아,
끝났다. 로비로 갈게요. 이거 끝나고.
네.
문화님 들어오실 거죠? 아직 안 계신 거니까 들어오시겠죠?
음.
아이고.
어?
오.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와, 지렸다.
어, 나이스.
나이스.
로브레 갑시다.